머진님은 고1이시잖아요. 그러면은 지금은 국영수만 하셔도 되고 이제 고2 올라갈 때 그 겨울방학 때 과탐을 한 번에 돌고 가야 될 거예요. 2학년 다 할 거를.
음,
지금은 왜냐면은 그러니까 국영수를 많이 해놔야지, 이걸 잘 닦아놔야지 과탐 할 때에도 그때그때 집중해서 그 시험 범위를 할 수가 있고, 나중에 이제 그게 내신을 했던 게 자산이 돼가지고 고3 때 수능 준비까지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건데, 국영수가 기반이 안 돼 있으면은 국영수도 2학년 때 올라가서 찔끔찔끔 많이 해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과탐도 찔끔찔끔 하다 보니까 과탐이든 국영수도 둘 다 제대로가 안 돼요.
그치.
그러면은 고3 돼서도 그게 다 찔끔찔끔씩 비어있는 게 있으니까 그걸 다 일일이 다 채워줘야 돼. 그러면은 그러니까 한 가지 한 과목이라도 뭔가 내가 믿을 만한 구석을 만들어 놔야 돼요. 물론 그 믿을 만한 구석도 안 하면 당연히 떨어지죠. 근데 이제 그렇게 했을 때 다시 올리면 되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가 그게 좀 믿을 만한 구석이었는데 영어를 고2 때까지 거의 뭐 EBS에서 나오는 것들 다 풀어보고 뭐 기출도 그 전에 풀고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뭐 영어는 이제 고정으로 100점 아니면은 90점대 후반대가 나오는 성적이 됐어요. 그러면은 영어는 뭐 일주일에 한두 번 그냥 모의고사 풀어보는 정도로만 딱 그 정도 시간만 드리고 나머지 시간 다 수학이나 뭐 국어 이런 데 쏟는 거야.
그치.
거기 아니면 과탐에다가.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영어도 떨어져요.
그치.
떨어지는데 그건 그때 올리면 돼요. 한 6월쯤 되면 떨어졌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제 그때 올리면 되고, 충분히 그렇게 해도 절대 등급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영어를 잡고 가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맞아, 나도 영어 잡는 거.
왜냐면 영어는 절대 평가니까 되게 등급 따기가 쉬운데, 그리고 그렇게 어렵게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사실 전에 비해서. 근데 영어가 불안하면은 영어부터 시작해서 다른 과목들까지 불안해지거든요.
그치.
일단 영어부터 좀 완성을 시켜놓고, 왜냐면 국영수 중에서 국어랑 수학은 어차피 끝까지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되는 과목이에요. 근데 영어는 어느 정도의 선만 만들어 놓으면은 1등급 밑으로 잘 안 내려간단 말이에요.
맞아.
그 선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2학년 때까지 무조건 마무리를 해야 되고, 과탐은 2학년 때 내신하면서 이제 내신하기 전에 방학 때 미리 봐놓고 내신하면서 내신 공부를 메꿔 나가고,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3학년 때 돼서 실제로 기출이나 이런 걸 많이 풀어보면서 실무 풀면서 이렇게 전형적인 수능 준비 테크로 이렇게 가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국어랑 수학은 그냥 계속 꾸준히 많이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은 국영수 위주로만 공부를 하시고, 과탐 솔직히 내신 때 하는 거 내년에 할 거 세 발의 피도 안 돼요.
맞아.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과탐 같은 거는 그냥 내신 준비할 때 열심히 하시고, 평소에는 무조건 국영수만 많이 잡고 하고, 특히 영어에 조금 시간을 많이 두셔라. 영어 수학에.
음,
왜냐면 국어 수학 어차피 많이 해야 되고, 수학은 뭐 세 개 중에서 제일 시간 많이 들여야 되는 과목이니까.
그치.
근데 영어는 지금 미리 시간 많이 들여놓으면은 나중에 편하거든요. 무조건 나중에 편해져요. 그러니까 영어를 1, 2학년, 2학년 때까지 무조건 안정적 1등급으로 만들어 놓는다를 목표로 준비를 많이 하시고, 국어 수학은 당연히 계속 밀고 나가야 되는 거고, 과탐은 뭐 2학년 되기 전에 2학기 기말 끝나고 나서 그때 이제 저희랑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
지금은 국영수부터 해야죠. 영어부터.